됐는데요? 벌써 됐어.
I wanna see.
너가 너를 어떻게 봐?
I can turn 이렇게.
아, 카메라. 그러, 그러면 엄마가 채팅 읽어주기가 어려운데? 엄마가 찍고
The what three people are in.
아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엄마가 찍고 읽어줄게. 아밀리아가 라이브 키라고 했죠?
네.
왜 키라고 했어요? 계속 라이브 chat 하자 그랬잖아요.
네.
엄마가 아밀리아 없이 해서 삐졌어요?
진짜 삐졌어요. 맨날 계속 엄마 live stream 하자, 엄마 live stream 했는데 엄마가 아 몰라, 싫어, 너무 졸려, 너무 tired야. 그러면 내가 없을 때 <laughs> 내가 없을 때 엄마가 바로
예쁜 아밀리아 안녕. <laughs> 예쁜 아밀리아 안녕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잠깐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Hi, 미리아. 안녕하세요. 저, 저,
어, 히스. 아밀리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니.
음, 엄마. 그러면 여러분, 저는 오늘 말하고 싶은 것들 있는데 어떻게 말인지 모르겠어요. 저 그림 했는 거 좋아하는 거는 여러분 알죠? 그땐 저 그림 하는 거, 저 그림 하는 거 인스타그램 account 말했어요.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올리비아 왜?
왜? 언니 인스타그램 account 만들었어. 그래서 저 인스타그램 account 만들었는데 Ami's Artwork 일레븐이에요. 그리고 그땐 진짜 좋아요.
<laughs> 인스타그램 아이디? Don't film me.
엄마, 엄마, 어, 어.
들어줘? 뭐 읽어? 이제 그냥 너 찍어?
아니 엄마 이거.
ninety-three people.
예쁜 아밀리아 안녕 이렇게 보내셨어. <laughs> 아밀리아가 왜 인, 라이브 하자고 했어요?
아, 인스타그램 있는 거 말하고 싶었어.
아밀리아 인스타그램 만든 거 만, 말하고 싶어서요?
네.
<laughs> 너 원래 아무한테도 말 안 한다고 했었잖아요, 인스타그램.
어, 그때.
<laughs> 아밀리아 인스타그램은 아밀리아 사진 올리는 인스타그램 아니고
다른 저 있는 인스타그램이에요.
어, 그 아밀리아가 아밀리아가 혼자 그림 그리는 거 올리는 인스타그램이죠?
엄마 거 아니고. 네.
여기 아밀리아 점점 더 예뻐지네요. 아밀리아 너무너무 예뻐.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올리비아가 언니 <laughs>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아밀리아가 원래 라이브 하자고 되게 오랫동안 말했었는데, 그리고 아밀리아 생일이었거든요.
네.
지난 금요 토요일에 생일이었고
I'm eleven.
이제 만 열한 살이지.
열한 살이에요.
그때 아밀리아가 아밀리아 생일날 인사, 아, 라이브 하자 그랬었는데 아빠 아프고 애기 엄청 기분 안 좋고 계속 울고 막 그래서 못했지.
그래서 못했어요. 그땐 저는 이제 열한 살이에요.
이제 아밀리아 열한 살이에요.
진짜 큰, 진짜 진짜 큰.
<laughs> 만 열한 살. 그럼 한국에는 몇 살이야? 열두 살인가 열세 살인가?
열세 살.
열세 살 아직 열두 살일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일월 되면 열세 살 되는 걸걸? 이천십일 년생.
애기는 한 살?
이쁜 올리비아, 그래도 난 아밀리아가 더 좋지. 그렇다고 올리비아한테 이르지 말, 마라. <laughs> 말기 바람. 그랬어. <laughs> 표정. 그래서 우리 이거 이렇게 아밀리아 이렇게 생일 파티 했었어.
Olivia, did you hear that? 생일 파티 하는 거 진짜 예쁘셨어요.
생일 파티 했었어요. 금요일에.
저 사진들도 진짜 많이 찍었어요. 진짜
사진 진짜 많았고 이제 그 영상도 올려야 돼.
너무 재밌었어요.
아밀리아 생일 파티 너무 재밌었지. 근데 저기 창문에 일레븐 있어야 되는데 일 하나 친구가 찢어버렸잖아. <laughs> 아밀리아 친구가. 그래서 일만 남았어. 생일이었구나. 축하해. 아밀리아 생일 축하해. 그리고 열한 살.
열한 살.
아밀리아를 보면 웃음이 나고 긍정 에너지가 느껴져요. <laughs> 포지티브 에너지가 느껴진대. 왜 이렇게 예뻐요? 그래.
아. I like to eat
<clears throat> 아밀리아 점점 더 아빠 얼굴이 보인대. 아밀리아 얼굴에 아빠 얼굴 있대. 어깨 펴! 등 펴! 가리고.
너가 하자고 하자고 쫄라는데 왜 말을 안 하니? 엄마가 감기 걸려서 아프다고 했는데도 안 돼, live chat 해야 돼.
어, 엄마, 엄마 그랬고 아빠 둘 다 아파요.
나 없이 올리비아랑 했으니까 해야 돼. 그랬는데 왜 말을 안 하는 거야? 감기 걸렸잖아요.
감기 걸렸어요.
올리비아 언니 머리 잡아 당겨버려. 언니가. 아밀리아 한국 가수 누구 좋아해?
한국 가서
케이팝 누구 좋아해? 블랙핑크 좋아하잖아. 이제 별로야?
블랙핑크. 그땐 새로운 노래는 좋아요.
새로운 노래 별로야? 나 모르는데. 학교 잘 다녀왔어?
진짜 힘들었어요.
오늘 힘들었어요?
수학 진짜 많이 하고 그냥 피이도 했어요.
수학도 하고 피이도 해서?
응.
원래 피이 좋아하잖아.
어, 피이는 재밌어. 근데 힘들어.
수학은 싫지.
진짜 재밌어.
<laughs> 누가 돈 줬어 또! 돈을 왜 주셨어? 아밀리아 생일 축하해. 앞으로도 꽃길만 걷고 건강해. 감사합니다. 돈 용돈 주셨어. 생일, 생일 축하한다고 돈 주셨나봐. 어깨 좀 피지? 애기, 애기를 꺼내주면 어떨까요?
I'm gonna be rich.
하, <laughs> 어떻게 하는지 몰라. 이거 봐. 애기 맨날. 올리 이렇게 양이 안 봐. 꺼내줘봐. 애기 꺼내줘. 마리카레님, 마리카레님이 오만 원 용돈 주셨어. 엄청 큰 돈이야. 오만 원. 오만 원이면
I'm rich.
엄청 큰 돈. <laughs> 돈, 뭐 돈을 안다고 좋아해? 돈이 뭔지 알아? 돈 뭔진 아는데.
돈 뭔지 알아요?
<laughs>
No!
아밀리아 생일에 어, 아밀리아 친구가 친구 한 명이 돈으로 줬잖아.
어. 어.
선물 안 주고 돈 줬어. 뭐 사줄지 모른다고, 그치?
어.
올리비아 벌써 깻잎손이야. <laughs> 머리가 깻잎손.
아, 음. 어?
얘 지금 졸려 이제.
졸려?
잘 졸릴 때 되는데 계속 안.
졸려?
음, 어깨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laughs> 즐겁게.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어, 어, 아밀리아가 좋아하는 노래.
웃지 말, 아니, 웃지 말고 웃지도 말고 웃지도 말고.
아밀리아가 동생 보고 싶어서 학교 어떻게 가? 아밀리아 학교 아주 잘 가요. <laughs> 학교 너무 좋아.
진짜 싫어 그때.
학교 너무 좋아해가지고 애기한테 인사도 안 가고 학교 가잖아.
아니, 나 학교 싫어.
이제 학교 싫어?
어.
학교 좋다고 맨날.
어, 그때는 이제는 싫어.
뭐야, 어제까진 좋아했는데 오늘 또 싫다네.
아니, 학교는 싫어.
어제 좋아했잖아요.
나 Athletics 팀은 좋은데 학교는 이제 재미없어요. 저 선생님 그거 classmates들 다 change했어요. 그래서 저 방에 친구들도 없어요.
아밀리아 오 학년 때 친구들이 오 학년 때 친구들이 보고 싶어서 학교 가는 게 별로 안 좋아?
진짜 친해.
지금 육 학년 돼서 친구들이랑 같은 반 아니라서.
어, 근데 나 친구들도 못 봐.
그래? 학교 공부하러 가는 거지 놀러 가냐? 너는 육 학년인데?
너, 응.
<laughs> 학교 놀러 가면 술래잡기 놀러 하, 하 놀 술래잡기 놀이 하려고 학교 가잖아 너는.
나 Tag?
어. <laughs> 여기에 올리비아는 이제 잘 자나요? 영상 보니 다들 힘들어하시는데 <laughs> 너는 어떻게 알아?
아니요.
너는 잘 자잖아요.
어, 그때는 엄마가 맨, 원래 애기는 좀 있으면 six months 될 거지?
아니 이제 오, 오 개월 됐잖아 오늘.
four, five months. 그땐 좀 있으면 six months 될 거지? 그땐 원래 baby 이 five to around six months 같은데 그땐 그때 uh, they have to sleep through the night.
원래 통잠 잘 자야 되는데 올리비아는 두 시간, 세 시간이면 깨지.
어, 그땐 애기는 맨날 두 시간이고 울고, 음, 가끔 sometimes 가끔.
너 들려 밤에? Sometimes. 근데 거의 거의 안 들리잖아. 열심히 듣고 있는 올리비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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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리비아 웃어봐.
Smile for the camera.
원래 계속 웃고 계속 계속 얘기했는데 지금 너무 졸려?
Wow! 아워. <laughs> 또 말할까?
뭐 또 말할 거 있어? 일어서 볼까? 애기가 싫어하니까. 일어서 볼까?
어.
할 수 있어?
힘내라.
<laughs> 올리, 올리, 올리비아, 올리비아 일어설 수 있잖아.
힘내라.
올리비아 다리 힘 진짜 센데.
진짜 세, 진짜.
근데 살 빠진 거예요. 올리비아 사 킬로그램로 태어났는데 지금 오 개월인데 칠 점 이 킬로그램야. 살이 팍팍 안 튀고 있어. <laughs> 다리 봐. 허벅지, 허벅지 미녀랍니다. 잘 못 자도 통통하고 예쁘게 잘 자라는 것 같아 다행이에요. 근데 태어났을 때 정, 저 태어났을 때 진짜 엄청 통통했어서 지금은 사람들이 <laughs> 살 빠졌다고 해요.
통통이 애기. 아직도 통통해. 아직도 아니, 아직도 진짜 통통.
<laughs> 통통한데 엄마 교회 모임 가면은 이모들이 올리비아한테 살 빠졌다고 해. 태어났을 때 하도 통통했어서. 아밀리아 진짜 많이 컸다. 이제 진짜 언니가 됐네. 진짜 귀엽다. 어머 너무 귀여워라. 와우 엄청 컸네요. 토실토실 올리비아 너무 귀여워요. 아, 어?
엄마, 엄마 말했지 내가 백오십일만이니까. I think I've grown.
어, 아빠 얼굴 보인다고 하니까 너 기분이 안 좋아 보인대.
I think.
<laughs> 아빠가 멋지게 생겼는데 그래도 아빠 얼굴 싫은가 봐요. <laughs> 그래.
나 수염 있잖아.
아빠 수염 있어서? 수염 빼면? 수염 빼면 괜찮아?
<laughs> 별로야? 이런 아밀리아 너무 착하고 예쁘다. 아밀리아 같은 언니 나도 있었으면 그래. 그랬어 누가. 아밀리아가 피아노도 쳐주고 기저귀도 갈아주고 엄마가 주말에 늦잠 자면 언니가 봐주고 그러지.
Uh, don't lick me.
내 언니 해줘 아밀리아 <laughs> 그랬는데
언니. 내 언니?
여기 여러분이 자기 언니 해달래.
I'll be your sister.
<laughs> 짱 귀여워 그래. 진짜 아밀리아 같은 딸 있으면 좋겠다 그래. 아밀리아 같은 딸 좋은데 힘들 때도 있지만 <laughs> 에너자이저.
나도 엄마 따르는 거 힘들어. 맨날 애기 맨날 다섯 시에 대박.
너도 엄마 따라서 힘드냐? <laughs>
미리 나 너무 졸려. 애기 한 시간만 돌봐줘.
주말에 그러자. 야, 평일에 너 때문에 우리 다 다섯 시 일어나서 학교 갈 준비하잖아. 애기도 다섯 시 일어나서 아밀리아 학교 같이 가야 돼. 엄마 이제 그만 또 빠빠야 되는 거 아니야?
Bye bye, 분.
<laughs> 올리비아.
You ruined it.
올...
Daddy.
아밀리아만 있을 땐 되게 아가 같았는데 이제 진짜 big sister 같아요. 올리비아 너희 자매들은 순자님 디엔에이로 업그레이드 됐어. <laughs> 속상속상. 올리비아 옹알이 영상도 올려주세요. 아까 진짜 옹알이 많이 했었는데. 근데 지금 막, 이- 혼- 막 얘기하는 거 있잖아.
엉어리?
애기가 애기 말로. 엄청 계속 얘기 많이 했었는데 지금 졸려서 짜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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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는 소리로 바뀌었네.
응, 막, 응. 곰 세 마리가 그게
그때 찍었어야 되는데 엄마가 화장실에 엄마가 애기랑 둘이 있을 때였는데 엄마가 화장실에 있을 때였어. 그래가지고 애기 bouncer에다 놓고 엄마가 화장실 같이 들어간 거야. 근데 얘가 말을 너무 예쁘게 잘하는 거야. 근데 내가 비디오 찍을 수가 없잖아. 그래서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못 찍어. 그래서 진짜 예쁘게 계속 얘기했는데 너무 예쁜 얼굴로.
You have the bracelet.
항상 즐거움을 주는 영상 잘 보고 있어 아밀리아야. 아밀리아 올리비아 보고 아밀리아라고 할 뻔. 저도 맨날 올리비아한테 아밀리아라고 하고. 아 이거 웃긴 얘기. 엄마가 올리비아 올리비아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면 아밀리아가 어?
아, 오!
<laughs> 아밀리아가 대답해.
Terrible choice of name.
<laughs> 제 조카는 십오 개월인데 머리카락이 자라지 않아서 부모들이 고민하던데 비결 좀.
Olivia.
<laughs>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태어났어요. 여기 원래 <laughs> 머리.
원래 머리 진짜 많이 볼륨도 진짜 많이 있었는데.
이제 그만? 이제 가야 돼? 십 분, 십 분 이상 못 하나 봐. 올리비아. 웃어야지. 라이브 챗 할 때 아까도 안 웃었더라, 너. 내가 다시 보니까.
빠빠이. <laughs> 이거 올리비아. 이모들이 안 믿어요.
Bye.
올리비아가 맨날 얌전한데 집에 있을 때는 찡찡대는데.
Say bye bye to the other baby.
아, <laughs> 빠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Yeah. Olivia!
힘들어, 힘들어 이제.
Say bye bye.
일어서 일으켜줘 이제. 빠빠 해야 돼.
Say bye bye.
빠빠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밀리아가 아밀리아 인스타그램 follow 해달래요.
Yeah, follow me.
어떻게 follow 하는 거야, 근데?
On Instagram. <laughs> On Instagram.
인스타그램 너 아이디가 뭔데?
Ami's A M I Artwork eleven.
A A M I A A M I Artwork eleven. <laughs> 빠빠.
Bye bye.
갑자기 꺼서 <laughs> 죄송해요. 올리비아가 난리 났어. 다음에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이거 아밀리아가 빨리 자기도 이, 이, 어, 라이브 해야 된다고 해서 갑자기 키게 됐어요. 삐져가지고. 그럼 다음에 제대로 정식으로 라이브로 인사드릴게요.
Bye bye.
빠빠이. 우리 똑같이 제, 죄송해요. 급하게 꺼서 애기가 애기가 짜증내. 빠빠이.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세요.
Bye bye.
빠빠이. 어떻게 끄냐?
빨리 얘기.
알았어.
하지 못해.